네, 첫 번째로요. 이런 내용이 써 있습니다. 보라색 보니까요. 아마도 고등학교에서 이천이십오 학년도 신입생 대상으로 하는 교육과정 편제에서 많은 고민을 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대학교에서 선생님하고 학교에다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고생이 참 많았어요. 이런 뜻입니다. 이거 이천이십이 개정교육과정 갑자기 받으니까 땀 찔찔 나셨죠? 아유, 이해했어요. 특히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했던 건 선택권을 높이기 위해서 삼 학점으로 개설을 많이 하느냐, 충분한 학습을 만들기 위해서 사 학점을 개설하느냐 고민하셨을 겁니다. 둘 다 잘못된 게 아니에요. 인 거죠. 그러면 둘 다 잘못된 게 아니면 둘 다 괜찮아요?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쵸? 무슨 뜻이에요? 학교 입장은 있어요. 삼 학점을 낼 것인가 사 학점을 낼 것인가. 근데 뭐가 달라요? 그 수업을 듣는 사람이 다른 거죠. 그럼 이렇게 생각해야 되죠. 삼 학점이 많이 깔려있는 학교에 적합한 친구는 누구이고 사 학점이 많이 깔려있는 학교에 적합한 친구가 무엇인지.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야, 이게 삼 학점의 학교도 있어? 이게 사 학점의 학교도 있어? 같은 거 아니야? 지금 이러시고 있으라고 말이죠. 그러니까 학교를 잘 골랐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번 고등학교 일 학년은 그런 얘기를 하긴 조금 억울해요. 왜냐하면 교육과정 편제를 고등학교에서 숨겼거든요. 안 보여줘, 안 보여줘 이러고 십이월 달까지 숨겼죠. 그쵸? 일월까지, 이월까지 숨긴 학교도 있습니다. 너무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수요자의 선택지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을 준 사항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어쨌든 보고 가야죠. 무슨 뜻이냐? 첫 번째 시작은 이래요. 우리가 먼저 학교 교육과정 편제를 볼 때는 학교 지정과정을 먼저 봐야 됩니다. 오늘 고교 과목 선택이지만 우리 고등학교 일 학년 학부모님들도요, 우리 애 이런 것도 봤어야 되는 거야 라고 기준을 한번 봐주세요. 그리고 중삼한테는요, 엄청나게 좋은, 아무도 얘기해주지 않은, 사실 또 어떤 부분들은 어떤 분들은 야, 그거는 제가 너무 억치기 하라고 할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몇몇 학교는요, 실수를 그렇게 할 수도 있거든요. 야, 그냥 사 학점 하는 게 좋대. 그냥 삼 학점 하는 게 좋대 라고 생각하고 우리 고등학교의 상황을 생각하지 않고 전략적이지 않게 그냥 툭 내신 분도 그러면 안 되지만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우리가 잘 얻어먹을수록 생각을 하자는 거죠. 네, 무슨 뜻인지 설명해 볼게요. 자, 학교 지정과정 첫 번째 볼 거는요, 삼 학점이 많은 학교인가 사 학점이 많은 학교인가 보는 겁니다. 어? 이런 게 있어요? 있습니다. 왜냐하면은요, 이천이십이 개정 교육과정을 만들 때는요, 우리 기존의 이천십오 개정 교육과정 때도 가능하긴 했지만 권장사항으로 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 이것을 몇 학점으로 들을지 학교에서 자율적으로 선정하세요 였던 거죠. 아마 지금 이 표를 보시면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아, 저게 오 등급이고 저게 그냥 성취도만 나오고 에이비씨 나오고 삼 단계 평가하는 거구나, 이게 눈에 먼저 들어오실 건데요. 이 부분 말고 그 옆에 뭐가 있냐면 이렇게 삼부터 사, 삼부터 오 이런 게 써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이에요? 이 과목은 삼 학점을 만드셔도 되고 사 학점 만드셔도 됩니다. 오 학점도 괜찮아요. 이런 뜻인 거예요. 자, 그런데 어떠한 차이가 있을까? 넘어가 보죠. 자, 왼쪽에는요, 삼을 많이 넣은 학교를 찾았습니다. 보니까 이렇게 기준 학점은 사 학점인데 이 학교는 삼을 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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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을 만들었어요. 일반고입니다. 자, 오른쪽 학교는요, 기준 학점이 사인데 그대로 따져서 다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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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만들었어요. 차이가 보이시나요? 그쵸? 자, 그 차이를 통해서 어떤 것을 알 수 있느냐라고 했더니요, 벌써 왼쪽은요, 과목군들이요, 국영수 사과만 나왔는데 조금 더 지저분하고요, 일반 과목을 왕창 뿌려요. 그쵸? 근데 요건 좀 차이점이 있습니다. 뒤에 또 설명드릴 거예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삼 학점을 대하겠다라는 것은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학생들께서 선택을 할 때는 선행이 잘 되어 있는 친구들이 삼 자가 많이 나온 곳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자, 사 자가 많이 나온 곳은요, 안정적으로 선행보다는 우리가 가서 열심히 공부할 거야 라고 하는 우리 친구들이 가서 보는 게 좋아요. 자, 일단 일 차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뒤쪽에 또 요령도 더 있어요. 자, 왜 그러냐? 자, 이 부분은요, 실력이 중간 정도 되는 친구들한테 얘기를 하는 과정인데요. 왼쪽에는 삼 학점이라고 하는 것은 오 일 동안, 월화수목금토일 오 일 동안 같은 과목이 네 번 들을도록 만들 수 있는 것을 세 번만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학교의 취지는 빨리빨리 땡겨서 수업을 하고 다양한 수업을 깔아주자 이런 생각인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 친구가 선행이 안 되어 있다라고 하면 네 번 들을 걸 세 번 만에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개념이 흔들리겠죠. 학교에서도요, 빨리빨리 빨리빨리 나갈 수뿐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쪽 과목을 듣는 친구들은 어떤 게 좋다? 내가 국어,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사회, 과학, 특히 과학 정도는, 이 네 과목 정도는 안정적으로 선행을 해놔서 세 번 들으나 네 번 들으나 관계없다라고 하는 친구들은 삼 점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고 하고 내가 선행을 많이 안 했는데 어떡하지라고 하는 친구들은 전략적으로 오른쪽에 있는 것처럼 숫자가 사로 적혀져 있는 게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거죠. 학교 지정 과목, 자, 학교 지정 과목이라고 보이시는 것처럼 우리 친구들이 선택할 수 없이 박스 안에 딱 숫자가 딱 적혀져 있는 거 무조건 모든 친구들이 들어야 돼 이런 과목들인 겁니다. 자, 이제 뭘 봐야 되냐? 두 번째로 봐야 될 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얘랑 얘. 자, 어떤 과목, 어떤 학교는요, 삼 학년이 채워져 있고요. 어떤 학교는 삼 학년이 비어져 있습니다. 어떤 느낌이십니까? 보니까 느낌을 느껴보세요. 이게 채워져 있는 거랑 채워져 있지 않는 거랑 어떤 차이일까? 자, 생각을 해보죠. 삼 학년에 학교 지정 과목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수능을 지향하는, 야, 너네 수능해야 돼. 너 마지막까지 최저 맞춰. 라고 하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그러니까 저 과목 때 우리가 수능하겠다라는 거예요. 국영수를 깔아줬잖아요. 그쵸? 그래서 내가 우리가 이 년, 한 학년 동안 니네 국영수 최저 맞출 수 있도록 공부 가르쳐주니까 따라와 이런 뜻입니다. 그럼 누가 이익이에요? 수강자 수가 적어서 등급이 안 나올까 봐 무서운 친구들한테 이익인 거죠. 그러니까 그런 친구 대부분 누굴까요?
최상위권 친구들. 그쵸? 그리고 어떤 친구들이요? 내신에 민감한 친구들, 수능 준비하는 친구들, 국영수 잘하니까 이겠죠. 그러니까 지금 왼쪽처럼 깔려져 있는 학교는 미안하지만 어떤 친구가 유리하냐면 최상위권 친구들한테 저만큼 유리한 게 없습니다. 어? 그 확통하고 미적분 두 개를 나누어서 하니까 확통 인원수가 줄겠네. 미적분 인원수 줄겠네. 아, 근데 다행이다. 여기 확통은 다 듣네. 그럼 확통이 인원수가 적어서 문제될 일이 없겠네. 이런 거죠. 그런데 오른쪽으로 가면 저렇게 나오면 확통 듣는 수하고 미적분 듣는 수하고 기하 듣는 수하고 다 갈릴 거 아닙니까? 그리고 미적분 안 듣겠죠. 더. 확통도 안 듣는 친구도 많겠죠. 수능에서 꼭 들어야 돼요. 근데 여러분들. 그래서 그렇게 되면 갈리기 때문에 수학을 한 개라도 덜 듣겠죠. 그쵸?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당연히 내신 따기가 최상위권 친구들이 어려워지겠죠. 그런데 오른쪽 같은 커리큘럼이 훨씬 더 득이 되는 지역이 있습니다. 어딜까요? 최상위 학군지, 대치, 목동 등등이 되겠죠. 그 친구들은 오른쪽으로 들면 필요한 것만 더 다들 골라서 듣겠죠. 왜냐하면 다들 내신보다는 수능 지향형으로 덤빌 테니까 수능에 도움이 되는 것들을 들으려고 노력을 할 겁니다. 그래서 오른쪽은 지방에 있는 것과 수도권에 있는 게 다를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죠? 많이 적어두세요. 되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